이서다!
반가워요?
아, 진짜 귀여워. 아, 이서 봐서 너무 좋아. 주체가 안 돼? 아, 부담스러운데?
자, 이제 어린이집으로 출발!
갑시다. 어린이집으로 갑시다.
아, 저거 너무 귀여워.
아, 이제 만나서 가야겠어. 이렇게 수월할 수가. 야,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십 분 넘게 걸렸어.
아, 그니까, 너, 너 지금 십 분 걸렸어, 너.
그래, 아, 안 가, 안 가. 대체 나무를 얼마나 봐야 가는 건지.
입장!
입장, 입장, 입장. 아니, 아들아, 뽀뽀는 해주고 가야지. 뽀뽀 안 해줘?
가자, 우리 애기 온다. 아, 귀여워.
아니, 유준아, 뽀뽀 안 해줘?
자, 안녕하세요.
아니, 이서한테 말고.
어머, 어머, 어머.
엄마, 엄마, 엄마 뽀해줘, 엄마.
엄마 뽀뽀?
그래, 가라.
엄마 다녀오세요.